투마로우 투마로우 내일을 기다려 내 꿈을 펼칠
그래요. 요.
진짜 잘한다.
거야. 나 몸 좀 풀고.
맞아, 몸 풀고 해야지.
거기가 무대야.
몸이 얼음 뚝뚝해서 풀어야지.
먹게 살아서.
오, 해가 예!
밥이 나왔으니까 이 밥에다가 먹어.
아빠 이게 안 떠서.
이거 아빠 거고.
못해!
정말 못해.
사랑아.
사랑아.
알려줘,
이거.
아,
형님 맛이 어떠시오?
겁나 맛있다.
더러우면 어떡해.
보들보들하네.
씻어야지.
보들보들해요?
뭐라고?
더러운 거 어떻게 씻어야지.
네, 멈춰라. 얼음 삑.
사랑아 자.
땡. 언니 이리 와봐요.
도현아 자.
엄마 나한테 와봐.
똑같이 집에 여기 거의 구워져 가.
네. 사랑이 엄마가 갈비를 재웠어.
집에서 잰 거야?
응. 나 이거 잘 먹어서 괜찮은데.
어머. 꺼내놔.
아, 우리 사랑이는 저 안 찍힌다면서 자꾸 찍으려고 그리 밑으로 내려간다.
난 찍힐 거야.
응?
엄마 간다. 잠깐만요. 제가 운전해 드릴게요.
응, 손은 하나 더 넣어.
아버지 안 땡땡하죠?
또 안 찍힐 거야?
그거? 그거는 다 익으면은 먹을 거야. 엄청 맛있는 떡갈비라서.
삐 고기가 더 맛있습니다.
순식간에 익어버리는구만.
고기가
괜찮은데 확실히 내가 되게 잘한 저거는 손을 만든 다음에 해야 돼.
거기를 가려갖고.
이거 집어줄까?
아니 아니 아니.
방법으로 해야지.
없어서.
응.
아이고, 누구한테 덕분에 고기 잘 먹었다.
그때를 못 봤는데.
이런 거 한 번씩 그냥
식사하고 왔어요.
하면 돼.
아니 여기도 의자나.
갈비, 갈비 참 먹었죠?
의자나 의자. 야, 여기는 못하겠다. 의자에 일어서.
어때?
아,
아. 저희도.
엄청 맛있다.
형을 이거 할아버지 한번 데리고 와야 되는데.
갈비는 숯불갈비지. 닭갈비도 숯불 닭갈비가
아무래도 그러겠지.
배를 그러니까 현재 주가 위치를
내가 말해버렸어. 내가.
10m에 5m에 10m짜리 한 칸짜리 그 칸이 최소한 서너 칸은 나올 수 있게 형이 이제
응,
야, 싫어.
도와주기도 좋고 편하잖아. 그 정도 크기를 다시 이제 공구리를 치는 거야.
내 맘 큰아빠한테 갈라고.
그 정도나 울타리만 형 생각은 어때?
여기. 아, 그렇게 아마 범위가 큰 게 지금 있는 운동장 울타리만 야무지게 해. 거기서 20마리도 키울 수 있어. 큰 놈 안으로 데리고 밖에다가
먹어줘?
그러면 맨날 똑같이 사료 오면은 손으로 다 발라야 돼요.
아니야? 야!
익히더라도 해놓는 게 좋아. 단순하게 내가 어떻게 할지 이제 모르는 입장에서.
와우! 나 몸 좀 풀고 있다.
우리가 할아버지 모시고 나와.
네? 뭐라고요?
할아버지 모시고 나오라고.
아 진짜.
몸을 풀어서 오두방정으로 푸네. 아쭈. 아쭈 고추 떨어져. 아쭈.
나 노래 부르는 거 좀 풀고.
몸
맞아, 몸 풀고 해야지.
거기가 무대야.
<laughs> 몸 진짜 오도 반격으로 푼다.
몸이 쑥쑥해서 풀어야 돼. 아이고 다 떨어져. 고추 다 떨어져 버렸다.
거기서. 아 이제 몸 다 풀었지?
아니, 나 몸 좀 풀고 더.
아 여기 앉아, 여기 앉아.
에이구! 너 시끄러워 하지 말고
쪼그려 앉는 거는 거기서 해.
여기 앉아.
너무 조용히 해.
여기 앉아.
아빠, 조이도 같이 할래.
응. 저희도 같이.
하시라는 아, 재밌다.
알았어.
예, 예, 예. 그거가 오, 해가 떠. 예, 네.
김도희.
오, 해가 떠요. 내일은 꿈꿔왔던 희망을 걸어요.
잘한다.
간절히 오 생각해요. 내일은 근심 걱정 사라질 거예요.
어, 잘하는구나.
모두 다 내가 울적하고 외로울 땐 나는 하늘 향해 힘껏 외쳐.
어, 나 진짜 잘한다.
오 해가 떠요. 내일은 힘들어도 조금만 참아요.
아이고 잘한다.
견뎌요.
그래요.
투마로우 투마로우 내일을 기다려 내 꿈을 펼칠
그래요. 요.
진짜 잘한다.
거야.
어, 할아버지는 노래 부르는 노래값.
요.
여기 가서 할아버지가 노래값 줄게.
또 머리 발이 여기 머리.
우와.
인어공주.
그럼 모아나로
그럼 뭐 하나로 해?
할아버지가 이제 심사를 해가지고 그래요.
김사랑.
푸른 바다 멀리 끝자락까지 나는 바라보았어.
우리 조이는
아무 이유도 없이 정말 착한 달이 되고 싶어.
아따 잘한다. 아그.
하지만 난 이렇게 바닷가에 또 서 있어.
아이고 잘하네.
가라는 대로 가라는 대로 가려 해봐도 나의 발길이 날 이끄네. 갈 수 없지만 가고 싶은 곳.
하하이.
한국 여자는 아이네.
하늘과 맞닿은 수평선 날 불러. 그 누구도
아이고 잘하네.
모르는 곳.
아우.
바다에 나가면 바람이 도와주지. 갈 거야.
갈 거야.
떠날 거야.
잘 될 거야.
아,
어디 우리 사랑이 노래 엄청 잘하는구나.
해봐.
이것 좀 봐. 신기하지?
어,
내가 모은 것이 대단하지? 내가 부자라는 걸 아무도 모르지.
아따 잘한다. 하하이.
이것 좀 봐. 신비롭고 아름다운 이걸 보노라면 넌 이렇게 말할걸. 어쩜 모두 네 거니.
우리 사랑이가 최고다.
많은 희한한 것들도 있지.
이거.
아주 진귀한 골동품도.
어?
보고 싶지 않니?
엄마 닮았나 아빠 닮았나 모르겠다.
아주 많긴 하지만 이렇게 마음이 외로워.
이래서 어떻게
사람들 사는 데는 어떨까? 반하겠지.
우리 사랑이가 이거.
춤을 추는 애인 걸어다니는 걸 뭐라고 불러? 오, 다리.
뭐라고 불러?
다리.
지느러미로는 멀리 못 가.
김사랑?
다리가 내겐 외롭지. 매일 돌아다니고파. 뭐라 그러지?
김사랑?
거리 걸어가고 뛰기도 해.
<laughs>
저 햇빛 아래 어디서든 자유로이 살아가리.
하하.
저곳에서 저 밖으로 나가려면 어떻게 하나. 바다 곁에 빛난 모래 태양 아래 반짝일 땐 자유롭게 노래. 저 수많은 사람 즐겁게 춤을 추며 노래하네.
아, 지금 나 노래 듣느라 바빠.
사랑이라는 걸 알려줘.
<laughs> 어.
궁금한 건 모두 묻고 싶어. 부리모야 이것이 어떻다고? 뜨거워 왠지 이건 신비로워. 마음이 끌어주는 대로 자유로이 살아가리 저곳에서.
언제 노래가 끝날란가 모르겠다.
아이, 잘했다.